강호동.
예. 두 분이 혹시 짜신 건 아니죠? 이진 씨, 강호동 씨하고 짜신 거 아니죠?
아니에요, 예.
예.
반드시 당신을 제물로 반드시 일 승에 목말라 있는 저의 욕심을 채우도록 하겠습니다.
일 승! 그렇습니다. 자.
너 잔디깎기로 머리 깎았어.
아! 따! 따! 이렇게 해서 자, 시작! 윤은혜 씨.
너 요즘 얼굴 작아지려고 경락 받는다며?
네, 이 정도. 뭐, 이 정도 뭐 예상했던. 예, 예. 자, 당연하지.
표시 나?
네. 자, 당연하지.
어. 당연하지!
당연하지.
종국이가 나한테 전화가 왔어. 전화가 와가지고 이런저런 이야기하고 근황 물어보더라. 그 근황 이야기하다가 윤은혜 요즘 너 윤은혜 은혜랑 사실 통화하고 그러니 그러니까 통화 안 한다며. 너 유, 종국이랑 통화 안 하지?
저 그냥 팩스로 보내세요. 팩스.
어, 종국이랑 너랑 통화 안 하지? 종국이랑 너랑 통화해 안 해? 통화 안 하잖아. 종국이 전화 통화 안 한다고 그러더라. 근데 통, 전화 통화 안 하고 너 안 봐서 속이 편안하대.
당연하지.
종국이가.
당연하지.
종국이가 너랑 통화
당연하대요. 당연하대. 당연하대요.
호동아.
당연하대요.
너 애쓴다.
당연하지. 강호동 씨. 당연하지.
써서 줘요, 써서.
당연하지. 당연하지.
당연하지.
네.
너 조금 전에 뭐라 그랬니?
애쓴다.
어?
애쓴다.
그래, 너는 참 힘쓴다. 아,
자, 자, 당연하지.
대단하다. 어.
자.
사람 많이 들었잖아.
음.
철 좀 들어야지. 들어야지.
윤은혜 씨 승리. 윤은혜 씨 승리. 윤은혜 승리. 자, 강호동 씨. 예.
어. 왕자가 나옵니다. 왕자가.
네.
조성모.
조성모 씨. 자, 다음 팀.
어?
유민?
유민!
유민 씨. 아니 근데 저 이진 씨가 이제 그냥 부준장 되신 거예요? 아니 저 어느샌가 신정환 씨도 축하를 해주고 계시고.
이진 씨가 지금 안가 정치를 하고 있는 거예요.
오늘은 오늘은 저 주장 체험하는 날이에요.
빵 정치를 하는 거죠.
야, 좋습니다.
아, 그렇게 한 코너씩.
자,
너 이쁜 거 알지?
당연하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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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머리 잘랐는데 마음에 들어?
야, 지금 뭐 또. 예.
신정환 씨 표정 봐요.
네. 머리 잘랐는데 나 괜찮아. 당연하지. 너 이쁜데 남자친구 없지? 당연하지.
당연하지.
당연하지. 이러다 갑자기 원장님 나옵니다.
자,
너 내 원장님 될 수 있어? 내 원장님, 내 원장님 될 수 있어?
너 내 원장
원장님이 될 수 있어?
사랑하는 사람에겐 얘기하십시오. 나의 원장님이 돼주세요. 정말 사랑하는 사람에게 얘기하십시오. 발라드계 원장님 조성모 씨가 앞에 지금 계시고 발라드계 원장님이시죠?
나 오늘 엑스맨 네 노래 듣고 싶어서 나온 거 알지?
아니 참 싸움을 붙이고
당연하지. 당연하지 하시고. 당연하지.
너 이쁘고 어, 남자친구가 없는데 이 자리에 마음에 드는 사람 있지?
아니 뭐 얘기하라는 건 아니니까.
당연하지.
당연하지.
너 뮤직비디오에 <laughs> 소지섭 씨 나왔잖아. 여기 있네.
자, 자.
날 좀 놔둬요.
자, 우리 조성모 씨 뮤직비디오 주인공 소지섭 씨가. 네.
드라마 촬영, 뮤직비디오 촬영 그만하고 이제 개그 좀 해야지. 어, 개그 하셔야지.
자, 호동이도 씨름해야지.
어, 씨름해야지. 어, 철들어야지.
철들어야지. 당연하지, 당연하지. 당연하지.
이 자리에 마음에 드는 사람 있는데 그게 나지. 그게 나지.
당연하지. 어, 이제 뭐 직접적으로 조성모 씨가 우리 발라드계 원장님 조성모 씨가 얘기를 하시네요.
그러면 너 나한테 잘해줄 사람, 아 잘해줄 자신 있어?
어, 너 나한테 잘해줄 자신 있어? 네. <laughs> 예.
당연하지.
당연하지.
아시나요? 얼마나 사랑했는지 알지?
당연하지. 당연하지.
몰라, 알 수가 없어.
음, 안 되겠네요. 안 되겠어요. 좋아선 주세요. 자, 좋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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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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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. 신정환 씨, 끝났습니다. 여자 곡 겠죠. 자, 네.
이거 하면 좀 속이 가라앉거든요.
너를 사랑해도 되겠니?
응?
너를 사랑해도 되겠니?
응?
우리 시작해도 되겠니? 나의 상처 많은 가슴이
이런 자식! 오, 사, 삼, 이.
이상해진네 진짜. 조성모 씨가 지금 들어와 보이네 지금.
들어오면 조성모 씨 이상해져요.
쎄 어, 어.
예.
들어와 들어와.
자, 조성모 씨 승리예요. 예. 아, 저 승리긴 한데 조성모 씨. 아, 갑자기 그냥 유민 씨가 들어가셨어요.
예. 들어와 버리셨어요. 어.
테이 씨. 자, 테이 씨와 우리 그 조성모 씨의 대결입니다.
조성모 씨가 선배죠?
어, 나는 사랑해 사랑해 그대를 사랑해
네. 시간아 먼저 떠나라. 조금 넌 늦을 것 같아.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. 예, 그럼.
왜 나 다 잊었어?
네.
잊어 저요?
네. 자, 조성모 씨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성모 씨. 자,
옷 이쁘다.
옷 이쁘다. <laughs> 테이 씨, 아 지금 또 머쓱하게 쇄골을 한번 슬쩍 쓰다듬습니다. 테이 씨.
당연하지.
당연하지.
너.
한참 만에 나온 얘기입니다. 너.
너. 노래 좋더라.
어, 노래 노래 좋다는 얘기예요. 칭찬이죠. 예. 어, 이 묘한 지금 느낌이 있는 얘기예요.
후배가 선배한테 어, 너 노래 좋더라.
예. 그렇죠. 후배가 선배에게 생각해보면 예.
노래 좋더라. 너 노래 좀 하더라.
예, 그렇죠.
뭐 그런 거죠.
당연하지.
이게 이제 저희 개그계 쪽으로 오면은 선배 좀 웃기시대요.
어.
뭐 이런 얘기. 아, 그러니까, 그러니까, 예, 예, 예.
이제 어, 개그 좀 해야지.
그런 얘기예요. 어, 어, 어.
어.
예.
너 나시는 이 년 동안 너무 치고 올라오더라.
나 씨는 이 년 동안 너무 치고 올라오더라.
붙었어, 드디어 붙었어.
네.
당연하지.
당연하지.
자, 이 중에서 발라드 원장님을 가려야죠.
야, 신단이 가려라.
네.
가려라.
아. 어, 형 좀.
저 이런 얘기 잘 안 하는데 참 개그 못 쓰겠네요, 신정환 씨. 이거 참 못된 개그 배우셨습니다. 신정환 씨.
전 개그 배운 적 없습니다.
못된 개그 배우셨어요. 예. 자,
너.
너 또 한참 만에 나온 얘기 너.
이 년 만에 나오니까 힘들지?
좋아! 우리가 원하는 당연하지.
이게 이제 개그 쪽으로 넘어오면요.
네네네.
선배, 오르시니까 예전 같지 않죠?
이런 얘기예요. <laughs> 예, 아, 예, 예.
아, 좋게, 좋게 생각하겠어요.
좋게 생각하세요.
예. 좋게 생각하고 싶습니다.
그렇죠. 좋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.
당연하지.
예, 당연하지.
예.
음.
별로.
음.
너 형, 너 형 컴백해서 <laughs> 에어로빅 다니지.
어, 너 형 컴백해서 몸 만들겠다고 에어로빅 다니지. 자, 당연하지. 당연히 좀 쇄골을 계속 우리 테이 씨. 당연하지. 사실은 그 테이 씨가 대기실에서만 해도 처음에 이 옷을 뿌듯해하셨거든요. 뭔가 다른 분들하고 다르다 이거죠. 그래서 싹 한번 다른 분들 옷을 보면서 굉장히 만족하셨었는데 아, 지금 서서히 본인의 어떤 초반의 목적과는 다르게 지금 흐르고 있어요. 걱정하지 말고. 당연하지.
노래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.
노래! 좋습니다.
성모야 먼저 떠나라. 성모야 먼저 떠나라.
이 자리에서 먼저 떠나래, 그죠?
예, 떠나라.
당연하지, 이 자리에서 먼저 떠나래, 그지?
예, 떠나라.
와, 서로 주셨잖아요.
예, 예.
어.
네. 테이 씨 승리예요. 테이 씨가 승리를 거둡니다.
자, 우리 팀 마지막 채연!
채연 씨. 다음 유빈 씨. 자, 채연 씨부터 한번 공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채연 씨 시작.
케이팝 이지.
당연하지.
어.
너 지금 잘 나가는 섹시 여가수잖아. 너보다 내가 더 예쁜 거 알지?
어머.
어, 어, 야, 지금, 예, 저, 야, 어, 어, 이거는 뭐 지금 이쁘게 생겼어요, 유빈 씨가 또 잘생겼어요.
어우, 청순해.
당연하지, 당연하지.
당연하지.
이제.
너 케이팝의 여자 보컬로 들어갔다며?
아, 예, 당연하지.
당연하지!
왔어요.
너 나이 먹어서 섹시 춤추려니까 힘들지?
아, 아, 예.
아이고.
아이고, 재현 씨 괜찮습니다.
아이고, 진짜.
당연하지.
당연하지. 너 일 위 해봤어?
아, 당연하지.
당연하지! 너 화장 지울 때 폼 클렌징 한 통 다 쓰지?
아, 충격.
나 화장 두껍게 안 해.
아, 충격. 예.
두껍게 안 해.
네, 두껍게 하네. 괜찮습니다.
당연하지, 당연하지.
집에 가면 뺏겨낸다 그러는데 이렇게.
당연하지. 너, 당연하지, 너.
화장품 아니고.
너 지금 나한테 그랬잖아. 너, 너 눈썹 지우냐고 두통 다 쓰지. 너 눈썹 지우냐고 두통 다 쓰지.
재현 씨 승리. 아. 자, 이제 마지막 대결이 될 것 같은데 우리 여진 씨.
예. 예. 자.
아까 너 일 위 했다 그랬는데 언제 했어?
했어요. 당연하지. 당연하지. 어쨌든 했어.
응, 이번에 이번에. 응.
당연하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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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넌 티비도 안 보는구나?
당연하지.
어, 우선 늦었지만 축하하고 어떤 노래로 일 위 한 거야?
당연하지. 당연하지. 자, 당연하지라는 노래로 이번에 일 위에 오르셨군요.
당연하지. 아니야. 아니야.
채연 씨의 노래입니다. 당연하지.
아니야. <laughs> 아니야. 당연하지. 너, 너 여진. 너 여진이잖아. 너 남진이랑 사귀지?
아, 아, 예.
아, 이거는요.
음.
유재석 씨가 가르쳐줬나요?
예. 아. 훌륭해요. 예. 자, 당연하지.
못된 개그. <laughs> 못된 개그.
어, 아, 예.
괜찮아요, 괜찮아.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어디서 그런 못된 개그를 배워?
저, 어, 정말 씨 미안해요. 아, 이런 기분이 몹쓸 개그. 예. 제가 잘못했습니다. 예. 예, 죄송합니다. 예, 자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너 학교 다닐 때 성적이 다 나, 나나나, 나나나나나나 라면? 성적이 다 나, 나나나, 나나나나나나 라면?
다 다음이죠? 다 다음. 어? 수미양 가나.
여진 씨 승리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최종 결과 검팀 승리!